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법원이 징역 15년이 구형된 김건희 씨에 대해 구형량의 10분의 1 수준인 징역 1년 8개월을 선고했습니다. 주가 조작을 알거나 용인했을 수는 있다면서도 주가 조작 혐의를 무죄, 명태균 씨로부터 무상 여론조사를 제공받았다면서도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 역시 무죄, 유죄라고 판단한 건 통일교로부터 금품을 받은 혐의 하나였는데요. 그러자 김건희 씨 측은 즉각 재판부에 깊이 감사한다면서도 형이 다소 높게 나와 항소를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첫 소식 윤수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주문. 피고인을 징역 1년 8월에 처한다. 피고인으로부터 1281만 5천 원을 추징한다.
1심 재판부가 김건희 씨에게 선고한 형량은 징역 1년 8개월이었습니다.
네, 형사
실형이 선고됐지만 특검이 구형한 징역 15년엔 한참 못 미쳤습니다.
무죄 부분에 대해서 인간지중에 공시되기를 원하시나요?
추징금 1,200여만 원 역시 100분의 1 수준에 그쳤습니다.
그것까지는 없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혐의와 명태균 게이트, 통일교 금품 수수 의혹까지 세 가지 혐의 중 법원은 통일교 부분에 대해서만 일부 유죄로 인정했습니다. 김 씨가 통일교 측의 청탁을 들어줄 생각으로 샤넬백과 그라프 목걸이를 받았다고 본 겁니다.
고가의 사치품을 뿌리치지 못하고 수수한 다음 이를 가지고 자신을 치장하는 데 급급하였습니다.
하지만 김 씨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적극 개입하거나 명태균 씨의 무상 여론조사를 대가로 김영선 전 의원의 공천을 약속했다고 보긴 어렵다며 나머지 두 혐의에 대해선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이 부분 공소사실에 관하여는 주문에서 무죄를 선고하기로 합니다. 정치자금법 위반 공소사실은 범죄 증명이 없습니다.
재판부는 이번 판결이 엄격하게 증거했다는 판단임을 강조했습니다.
두 번째, 정치자금법 위반 이전 공소사실은 재판부는 헌법 제103조에 의거 증거에 따라 판단하였음을 말씀드립니다.
구형량보다 크게 줄어든 형량에 김건희 씨 측은 특검 수사가 정치적 수사란 점이 드러났다고 주장했습니다.
구형량이 사실은 정치적 목적에 의해서 대단히 과장돼 있었습니다.
특검은 법리적으론 물론이고 상식적으로도 납득하기 어려운 논리라며 유죄 부분의 양형 판단도 매우 미흡해 항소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피고인 착석하시기 바랍니다. 주문. 피고인을 징역
MBC 뉴스 윤수환입니다.
형사보상 안내문.